은혜의 새 아침이 밝았습니다. 시월 이십육일 화요일 새벽 기도회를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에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이백사십육 장입니다. 찬송가 이백사십육 장 일 절 삼 절 부르시겠습니다. 나 가나안 땅 귀한 성에 들어가려고 내 무거운 짐 벗어버렸네. 죄중에 다시 방황할 일 전혀 없으니 저 생명 시냇가에 살겠네.
길이 살겠네 나 길이 살겠네 저 생명 시냇가에 살겠네. 길이 살겠네 나 길이 살겠네 저 생명 시냇가에 살겠네. 내 주린 영혼 만나로서 먹여주시니 그 양식 내게 생명 되겠네. 이후로 생명 양식 주와 함께 먹으며 저 생명 시냇가에 살겠네. 길이 살겠네 나 길이 살겠네 저 생명 시냇가에 살겠네. 길이 살겠네 나 길이 살겠네 저 생명 시냇가에 살겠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일 절로 십팔 절의 말씀입니다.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일 절로 팔 절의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또 내가 새 하늘과 새 땅을 보니 처음 하늘과 처음 땅이 없어졌고 바다도 다시 있지 않더라. 또 내가 보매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이 하나님께로부터 하늘에서 내려오니 그 준비한 것이 신부가 남편을 위하여 단장한 것 같더라. 내가 들으니 보좌에서 큰 음성이 나서 이르되 보라, 하나님의 장막이 사람들과 함께 있으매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계시리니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은 친히 그들과 함께 계셔서 모든 눈물을 그 눈에서 닦아주시니 다시는 사망이 없고 애통하는 것이나 곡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 다시 있지 아니하리니 처음 것들이 다 지나갔음이로라. 보좌에 앉으신 이가 이르시되 보라, 내가 만물을 새롭게 하노라 하시고 또 이르시되 이 말은 신실하고 참되니 기록하라 하시고 또 내게 말씀하여 하시되 이루었도다. 나는 알파와 오메가요 처음과 마지막이라. 내가 생명수 샘물을 목마른 자에게 값없이 주리니 이기는 자는 이것들을 상속으로 받으리라. 나는 그의 하나님이 되고 그는 내 아들이 되리라. 그러나 두려워하는 자들과 믿지 아니하는 자들과 흉악한 자들과 살인자들과 음행하는 자들과 점술가들과 우상 숭배자들과 거짓말하는 모든 자들은 불과 유황으로 타는 못에 던져지리니 이것이 둘째 사망이라. 아멘. 본문 요약의 말씀입니다.
새하늘과 새 땅이 임하며 하늘에서 새 예루살렘이 내려온다. 큰 음성은 하나님의 장막이 사람들과 함께 있어 모든 눈물을 닦아주고 사망이나 애통함이나 아픈 것이 없을 것이라고 선포한다. 하나님이 만물을 새롭게 하시며 목마른 자에게 생명수 샘물을 주신다. 그러나 불신자들에게는 둘째 사망이 주어진다. 요한계시록은 사도 요한이 하나님께 받은 계시를 기록해 놓은 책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이 책은 사도 요한이 소아시아 일곱 개 교회를 위한 하나님의 계시를 받아 그리고 기록해 놓은 책인 것이죠. 하나님께서 사도 요한을 통해서 왜 소아시아 일곱 개 교회에게 이렇게 특별한 계시를 전하게 하셨던 것일까요? 당시 소아시아 일곱 개 교회는 로마의 도미티안 황제의 극심한 박해를 받고 있었습니다. 특별히 이 도미티안 황제는 황제 예배를 강요했고, 그리고 로마 곳곳에 황제를 위한 신전을 세우기도 했죠. 게다가 예루살렘 성전 안에도 자신의 신상을 세우도록 강요했습니다. 따라서 사람들은 도미티안 그 황제를 숭배할 수밖에 없는 상황에 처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만약 이것을 거역하게 되면 거역한 자는 자신의 재산을 몰수당할 뿐만 아니라 반역자로 취급이 되어서 사형에 처하게 되었습니다. 이처럼 소아시아 일곱 개 교회는 말로 다 할 수 없는 박해에 직면해 있었던 것이죠. 이런 상황 속에서 자신들의 믿음을 지키기란 여간 쉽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때 많은 성도들이 기로에 서게 되었던 것이죠. 두려움 속에서 순교를 할 것인가, 아니면 믿음을 버리고 타협을 할 것인가의 기로에 서게 된 것입니다. 이때 하나님께서는 이 믿음의 성도들을 위로하고 격려하고자 사도 요한에게 전할, 그들에게 전할 그 메시지를 계시해 주었고, 그리고 사도 요한은 그 계시의 말씀을 기록해서 그들에게 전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그 계시의 메시지가 크게 세 가지로 나오고 있는데요. 첫 번째는 새하늘과 새 땅을 바라보라는 말씀이었습니다. 여러분, 일 절의 말씀을 다 함께 읽겠습니다. 또 내가 새하늘과 새 땅을 보니 처음 하늘과 처음 땅이 없어졌고 바다도 다시 있지 않더라. 사도 요한은 요한계시록 사 장에서부터 이십 장까지 자기가 본 장차 이루어질 악에 대한 심판에 대한 환상을 자세하게 그는 기록해 놓았습니다.
그동안 우리가 살펴보았듯이 일곱인, 일곱 나팔, 일곱 대접 재앙들이 바로 악인들에 대한 심판이었던 것이죠. 특별히 그리스도께서 재림하셔서 악의 세력을 제압하신 뒤에 모든 인류를 부활시켜서 백보좌 심판을 진행하실 때에 그 결과 악이 진멸됨으로 인해서 모든 것들이 정리되어지고 이제는 하나님의 백성에 대한 구원이 이루어짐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심판과 구원의 역사가 마무리될 것이다 라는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서 사도 요한은 하나님께서 구원하신 하나님의 백성들을 위해 영원한 안식을 주시고자 준비하신 것들을 환상 가운데 보고 기록했는데 그것이 바로 신천신지, 즉 새하늘과 새 땅이었던 것입니다. 이 환상에 대한 예언은 당시 소아시아 일곱 개 교인들에게는 더할 수 없는 큰 위로와 격려가 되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도미티안 황제의 극심한 박해와 또 그, 그로 인한 성, 그 핍박을 받은 성도들이 자신들의 믿음을 지켜나가기가 매우 힘들 정도였는데 이러한 신천신지, 새하늘과 새 땅이 있다는 것만으로도 그들에게는 큰 소망이었던 것이죠. 그들에게는 새하늘과 새 땅이라는 이 계시는 이 세상이 전부가 아니다라는 것을 간접적으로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이 세상은 잠시 잠깐이면 지나가지만 새하늘과 새 땅은 영원할 것이다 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이것은 믿음의 성도들에게는 큰 위로와 또 격려가 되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성도들이 새하늘과 새 땅을 바라보라고 사도 요한을 통해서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장차 우리에게 다가올 새하늘과 새 땅을 저와 여러분도 동일하게 바라볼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둘째로 새 예루살렘을 꿈꾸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절의 말씀을 다 함께 읽겠습니다. 또 내가 보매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이 하나님께로부터 하늘에서 내려오니 그 준비한 것이 신부가 남편을 위하여 단장한 것 같더라. 여러분, 원래 예루살렘은 옛 이스라엘의 중심이었죠. 그러나 그들은 메시아를 기다리는 일에 실패를 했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배척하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성령 강림을 통해서 새 이스라엘을 세우셨는데 그들이 바로 장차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을 통해 온전한 구원을 받게 될 새 사람들이다 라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을 위해 새 예루살렘을 준비해 놓으실 것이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장차 구원받은 백성들은 이 새 예루살렘의 입성에서 하나님께서 베푸시는 영원한 안식을 누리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던 것이죠. 그리고 오늘 본문에서는 장차 도래할 새 예루살렘을 소개하는데, 여러분 삼 절에 보시면 우리가 들어가되, 들어가야 될 새 예루살렘에는 눈물과 그리고 고통과 죽음과 슬픔과 불행이 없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새 예루살렘에는 기쁨만이 가득하고 늘 웃을 일들만이 가득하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당시 소아시아 일곱 개 교회 교인들에게는 울 일들 뿐이었습니다. 박해로 인해서 고통이 끊이지 않았고 주변에는 믿음의 성도들이 믿음을 지키다가 끌려가 순교당하는 일들을 보게 되었습니다. 죽음의 소식들이 계속해서 이어졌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믿음의 성도들 눈에는 눈물이 마를 날이 없었던 것이죠. 그러나 사도 요한은 자기가 본 그 환상을 소개하면서 하나님께서는 그 새 예루살렘에서 믿음의 성도들의 눈물을 닦아주신다라고 말하면서 그들에게 위로와 소망이 되어 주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새 예루살렘을 꿈꾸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세 번째는 믿음을 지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칠 절과 팔 절의 말씀을 다 함께 읽겠습니다. 이기는 자는 이것들을 상속으로 받으리라. 나는 그의 하나님이 되고 그는 내 아들이 되리라. 그러나 두려워하는 자들과 믿지 않은 자들과 흉악한 자들과 살인자들과 음행하는 자들과 점술가들과 우상 숭배자들과 거짓말하는 모든 자들은 불과 유황으로 타는 못에 던져지리니 이것이 둘째 사망이라. 한마디로 새 하늘과 새 땅이 펼쳐지고 그 이후에 새 예루살렘이 임하여도 그곳에 들어가 영원한 안식과 복락을 누릴 수 있는 사람은 따로 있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즉 믿음을 지킨 사람들만이 그곳에서 이러한 은혜를 누릴 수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때 당시나 지금이나 여러분 참으로 믿음을 지키기가 힘든 시대 속에 우리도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흔들리지 않고 그 믿음을 지켜나가게 될 때에 믿음을 지켜나가는 자들에게 하나님께서 예비해 놓으신 새하늘과 새 땅에 우리도 동일하게 들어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사는 이 세상은 여러분 결코 영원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믿음이 있는 자만이 들어가게 될 새하늘과 새 땅은 세세무궁토록 영원하기에 우리는 그곳을 바라보며 살아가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곳에 들어가기 위해서 우리는 우리의 믿음을 지키며 살아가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눈물도 없고 고통도 없고 죽음도 없고 슬픔도 없고 불행도 없는 새하늘과 새 땅인 그 저 천국을 저와 여러분도 동일하게 믿음을 가지고 바라보며 오늘도 그 믿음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는 참으로 믿음을 지켜나가기가 힘든 시대입니다. 하나님 믿는 사람들이 믿지 않는 사람들로부터 핍박을 받고 기독교가 하나님 수많은 수모와 멸시를 당하고 있는 이때에 하나님 그럼에도 불구하고 믿음을 지켜나갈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에게 함께하여 주시고 하나님 믿음을 잘 지켜나감을 통해서 우리 믿음의 성도들이 들어가게 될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을, 아니 새 하늘과 새 땅을 하나님 우리가 그곳에 들어가서 영원히 영원한 안식을 누리며 살아가는 그 은혜를 누릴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그곳에는 눈물도 없고 고통도 없고 아픔도 없고 불행도 없음을 하나님 기억하게 도와주시고 지금의 삶이 힘들고 어렵지라도 어려울지라도 하나님 저 천국 바라보며 믿음으로 승리할 수 있도록 믿음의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걸음을 주님 축복하시고 우리가 내딛는 모든 곳들마다 하나님, 하나님의 영광이 높아지는, 하나님의 이름이 높아지는 은혜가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주신 말씀과 또 여러분들 가지고 계신 기도 제목들 가지고 기도하시고 또 오늘 또 삶의 자리에서 믿음으로 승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